이번 시간에는 헤아릴 격, 격식격 또는 자리격 한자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리해보면 나무목, 그 다음 각각 각이죠. 나무는 각각각 별도로 자라죠. 한 개씩 대부분. 그러니까 헤아린다는 거죠. 나무는 각각 하나씩 헤아린다. 수량을 파악할 때는, 또는 나무는 각각각 자라지만 제 나름대로는 격식을 갖추고 있겠죠. 그래서 격식격, 헤아릴 격 되겠습니다. 격식. 사급에 해당하는 한자군요. 나무목, 각각각. 나무는 제각기 따로 별도로 자라지만 나름대로 격식을 갖추고 있다. 격식을 갖추어서 자란다. 또는 나무는 숫자를 헤아릴 때는 하나하나씩 별도로 헤아린다. 헤아릴 격, 격식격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해오라기 로자가 되겠습니다. 해오라기로 글자를 분리해보면 길로자죠. 새조자입니다. 길에, 길가에 있는 새의 종류로서 사람들이 눈에 쉽게 띄는 새는 해오라기라는 뜻이죠. 해오라기는 목도 길고 흰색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눈에 잘 띄게 되죠. 길로, 새조, 길, 길을 가다 보면 눈에 쉽게 잘 띄는 새의 종류는 해오라기라는 뜻이죠. 해오라기 로자가 되겠습니다. 백로라고 되어 있죠. 백로. 일 급에 해당하는 한자입니다. 백로. 길을 가다 보면 새의 종류 중에서 쉽게 눈에 띄는 새는 해오라기라는 뜻입니다. 해오라기 로자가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옥돌구자입니다. 글자를 분리해보면 구슬옥이죠. 임금왕이지만 글자의 한 부분으로 사용할 때는 불동주가 없어지고 임금왕으로 쓰인다는 거죠. 실제로는 구슬옥으로 풀이됩니다. 오렐구조. 구슬 중에서 오랫동안 오랜 세월이 흘러서 굳혀진 것이 옥돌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옥돌 구자가 됩니다. 구슬옥, 오렐구, 구슬 중에서 오랜 시간 동안 굳혀진 것이 옥돌이 됩니다. 그래서 이 글자는 옥돌 구자가 되겠습니다. 구슬 중에서 오랜 시간 동안 흘러서 굳혀진 돌이 옥돌이라는 얘기입니다. 옥돌 구자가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널 구자입니다. 사람이 죽었을 때 땅에 묻는 것이 널이죠. 널 구자입니다. 분리해보면 나무목이죠. 감출해입니다. 오렐구죠. 나무의 한 종류로서 오랫동안 감추어 두는 것은 널이라는 얘기죠. 널은 사람이 죽었을 때 사용하는 널은 나무가 썩어서 흙이 될 때까지 그냥 방치해 두죠. 그래서 나무 중에서 가장 오랫동안 감추어 두는 것은 널이라 뜻이죠. 운구, 우리가 차를 이용할 때는 영구차라고 하죠. 영구차, 널구자가 들어갑니다. 운구, 영구차. 나무 중에서 가장 오랫동안 감추어 두는 것은 널이다. 널구자입니다. 썩더라도 골라내지 않죠. 그래서 널구자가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러할 연입니다. 또는 당연할 연입니다. 칠급에 해당하는 한자군요. 이 글자를 분리해보면 육달올입니다. 달올 또는 육달올인데 여기선 개가 등장했기 때문에 뭡니까? 육달올이죠. 고기 육이란 뜻입니다. 그 다음 개견이죠. 다음 불화발입니다. 불화발이라고 하는 것은 불화가 맨 아랫부분에 사용되었다. 사람의 신체의 발 부분에 됐다. 발 부분에 해당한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불화발이 됩니다. 그래서 합체를 해보면 개고기를 불에 구워 먹는 것은 당연하다. 이 한자어를 만들어질 당시에는 그렇다는 얘기죠. 개고기는 주로 구워서 먹었습니다. 그래서 그러할 연입니다. 개고기를 불에서 구워 먹는 것은 당연시 되었다. 그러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할 연, 당연할 연 되겠습니다. 당연돼 있죠.
이번 시간에는 불탈연 한자를 쉽게 배울 수 있는 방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불화죠. 분리를 시키면요. 불화, 그러할 연이죠. 불을 당연시하게, 불은 당연시 불타게 되겠죠. 불을 지피게 되면 당연히 불타게 되겠죠. 그래서 불탈연이 됩니다. 연소 돼 있죠. 연소. 사급에 해당하는 한자네요. 불화, 그러할 연, 불을 붙이게 되면 당연히 불이 타기 시작한다 이런 뜻이죠. 불탈연이 되겠습니다. 불을 붙이게 되면 당연히 불이 붙기 시작한다. 불탈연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제 그 말을 한 거야.
이번 시간에는 어려운 난자입니다.
장인 엄마한테 전화 왔는데 내가 몰라. 어, 내가 말하는데 그런 거라고 난리고.
진흙근, 세추,
내가?
진흙근이죠. 근자 발음 외에, 그러니까 어려울 난이죠. 진흙근 외에 다른 음으로 발음이 될 때는 이렇게 이렇게 이 진흙근에서 이 글자로 변형이 됩니다. 그 다음 세추죠. 새가 진흙이 있으니까 날아가려면 상당히 어려움이 따르겠죠. 그래서 어려운 난자가 되겠습니다. 진흙근, 세추. 새가 진흙 속에 있으니까 발돋움하려면 어려움을 겪는다. 어려울 난자가 되겠습니다. 고난이죠. 다시 한번 설명하면 진흙근입니다. 진흙근, 어미 근 외에 지금 어려울 난은 근이 아니고 난이죠. 있을 때는 이 큰 대자로, 흑토가 큰 대자로 변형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어려울 난. 이번 시간에는 편할 편 또는 똥, 오줌, 변. 다시 말하면 훈과 음이 두 개라는 것이죠. 편할 편, 똥오줌, 변입니다. 분석을 해보면 사람인 변이죠. 사람인 변. 그 다음 오른쪽 편이 고칠경 또는 다시 경자입니다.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 고친다는 거죠. 편리하도록 고친다는 거죠. 그래서 편할 편자가 되겠습니다. 사람은 고칠 때에는 편리하도록 고친다. 불편함이 있기 때문에 고친다는 뜻이겠죠.
형편, 변비, 변비할 때는 똥 오줌 변이 되죠. 그리고 형편할 때는 편할 편자가 됩니다. 선 훈과 음이 두 개로 사용되는군요. 칠 급 한자임에도 불구하고 맛배기로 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